김미희의 동시 메아리.
안녕하세요. 동시메아리 시간입니다. 이번에 쌍용도서관에서 어린이들과 시쓰기를 했는데요. 먼저 두 편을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. 처음 시는요. 햄버거를 베어 먹으면, 오성초 3학년 조아라. 햄버거를 한 입 앙 베어 물었어. 그랬더니 햄버거가 언덕처럼 구불구불해졌어. 네, 햄버거를 먹으면 구불구불해지는 언덕을 발견하는 눈이라니 얼마나 신선하고 놀랍습니까? 네, 또 한편의 시를 볼까요? 한들초 4학년 박혜경 어린이가 쓴 물구나무입니다. 물구나무. 곰이 물구나무를 서서 문이 되었네. 문이 된 곰은 부끄러워 문을 꼭 잠궜지. 네, 이 시가 탄생한 건요. 제가 시를 쓰기 위해서 단어 뽑기를 하라고 했거든요. 네, 혜경이가 뽑은 단어는 물구나무입니다. 이 단어를 뽑고 이런 시를 탄생시켰습니다. 어떻습니까? 아이들의 눈은 어른이 도저히 따라잡을 수가 없겠지요. 네, 아이가 되어야만 가능해지는 시선이 아닐까 합니다. 네, 그리고 오늘 제가 쓴 에세이 시집 폰카 시가 되다의 일부를 읽어드릴까 합니다. 네, 함께 들어주세요. 시가 내게로 온 날의 기록입니다. 지나칠 수 없었던 순간을 휴대폰으로 붙들었습니다. 부디 여러분의 눈길과 마음과도 만났으면 좋겠습니다. 시를 잊은 그대에게 시 돋게 하는 윙크이기를 바랍니다. 아이의 마음으로 본 우리의 일상은 맑게 닦여 감동 아닌 일이 없습니다. 시가 아닌 일이 없습니다. 오늘도 나는 시를 내려받게 하려고 서성댑니다.
시가 곁에 있음을, 만질 수 있는 것임을 여기 고요히 놓아둘게요. 시꿈 꾸는 날의 김미희. 네, 이 책은 작년에 나왔거든요. 그 중에 시인의 말입니다. 네, 이 책에 실린 시 한 편을 만나볼게요. 네, 어떤 이야기냐면요. 커피를 내릴 때 그 아침에 일어난 일입니다. 커피잔을 들어야 아침 해가 비로소 내게 비추는 것 같습니다. 커피향이 번지는 아침. 아침마다 그라인더로 커피를 갈고 커피를 내립니다. 커피는 제 향을 모두 내줍니다. 거침없이 뺏는 우리의 탐욕을 탓하지도 않습니다. 네, 이런 단상과 함께 이날 쓴 시의 제목은 다운로드입니다. 다운로드, 김미희. 커피 향이 보글보글. 커피가 묻습니다. 하루치의 행복을 내려받으시겠습니까? 네, <laughs> 여러분 오늘치 행복을 만끽하시길 바라면서 다음 동시 메아리 시간에 뵐게요. 안녕.
김미희의 동시 메아리.